오늘은 어떤 거 하려고 오셨어요?
아, 저는 이제 오늘은 입술 필러 맞으러 왔어요.
생각해놓은 입술 스타일 있으세요?
저는 약간 볼륨 있고 통통한 입술을 원하는데 뭐 연예인으로는 오연서 아니면 이제 뭐 CMC 여친 김보라 이런 입술 하고 싶어요. 제가 지금 보시면 입술이 되게 작아요. 이렇게 여기 옆 공간이 되게 작고 이래서 여기가 위는 조금 통통한 편이긴 해도 조금 더 이제 윗입술하고 아랫입술 볼륨을 좀 넣고 싶어요. 그리고 여기 거 조금이라도 길어 보이고 싶어요. 전체적으로. 이제 마취크림 바르러 왔고요. 마취크림 지금 발랐는데 이제 이 상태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있으면은 마취가 된다고 하네요. 조금 기다렸다가 주사를 맞으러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필러 같은 거 맞을 때 약을 챙겨주시는 데가 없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챙겨주신다고 하네요. 저는 입술 필러, 입꼬리 필러랑 입술 볼륨 필러, 그다음에 입꼬리 보톡스 같이 세 가지를 했어요. 지금 맞은 지 3개월 정도 됐는데도 아직 끝에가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가 있죠. 입꼬리 보톡스랑 입꼬리 볼륨 필러를 맞으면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고요.
오늘 어떤 거 하러 오셨어요?
저 사진 찍으러 왔어요.
아, 그때 필러 하신 거요?
네네.
리터치는 따로 안 받으시는 거예요?
네, 리터치는 따로 안 받을 것 같아요. 입술 지금 볼륨이 되게 많은 상태라서 친구들이 다 보고 부러워했어요. <laughs>
만족?
완전 만족.